얘들아, 나다. 엘리베이터로 오늘 내 OOTD 보는데 존나게 깜짝 놀랐다. 나 무슨 초등학교 시절로 돌아가 컵스카우트 단복 입은 줄 알았다. 그 다음 기업 탐방까지 시간이 좀 남아 근처 쇼핑센터에서 아이쇼핑 존나게 귀여운 돼지 새끼 봤다. 근데 직원이 no photo라길래 걍 하나 입양해왔다. 전시된 거 말고 새 거 없냐고 했더니 친절히 찍찍이 가져다가 떼어주셨는데 순간 ugly Korean 된 줄 알고 3초간 안절부절했다. Thank you 인사말 잊지 않고 해준 다음 근처 카페에서 노가리 깠는데 비트코인 다니는 직장인분들이 꽤나 많았다. 그 다음 회사는 한국인이 재직 중이셔서 편하게 모국의 언어 들으며 소통했다. 선물도 주시고 인사도 나눴는데 현직자분 짱 친절 젠틀맨 그 자체였다. 저녁에 야경 투어 있어서 급하게 저녁 먹어줬다. 근데 또 딤섬 먹으러 간다길래 딤섬의 딤자도 이제 그만 보고 싶은 지경이었는데 아뿔싸 얘들아, 여기 존나게 맛집이었다. 아마 안 왔으면 내 평생을 후회했을 거다. 걸식 들린 마냥 먹고 싶은 거 쭈루루루룩 시켜서 맛있는 것만 다시 주문했는데 아마 여기 가게 사장님 한국인들 겁나 좋아할 거다. 빠른 회전력과 흡입력 감동받으셨을 것이다. 여긴 홍콩 딤딤섬인데 찹쌀 도넛에 와사비 들어가 있는 메뉴 개강추하겠다. 그렇게 무사히 약속 시간에 맞게 투어 장소에 왔는데 과연 어떤 투어인지는 구독하고 다음 화 때 시청해줘.